안녕하세요. 임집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아기 고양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해요. 자, 아기 고양이들 얼마나 귀엽습니까? 지금 80일 된 고양이들인데요. 지금 뭐 천방지축, 아무 모를 때입니다, 지금. 근데 솔직히 이때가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며칠 된 지금 상태인가요?
80일 됐습니다.
아, 80일. 100일이 안 된 상태.
네네.
야, 근데 두 달 만에 이 정도로 큽니까? 신기하다, 진짜.
얘는 코에 뭐 코딱지를 붙이고 다니네. 봐봐, 코딱지. 네, 코딱지 붙였습니다.
자, 이 80일 정도 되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네들 기르는 방법이 좀 변화가 생기나요?
네.
아니면 늘 똑같나요?
생기죠.
어떤?
지금부터 얘네들이 이제 묘성이, 그러니까 사람은 인성이 생기고 고양이는 묘성이 생기는데, 이제 지금서부터 이제 성격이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때서부터 이제 철저하게 이제 교육이 해야 착한 고양이, 그다음에 부드러운 고양이, 말 잘 듣는 고양이가 돼요.
음. 아까 임집사님과 좀 다니면서 느낀 게 애들이 저번에보다도 더 착해졌더라고요. 우리 입장에서 보면.
네, 네, 네.
특히 임팩트 있던 게 그 자기 공간에 대한 생각. 아, 그때 그 교육을 그렇게 시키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때 이후로 또 지속적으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네.
지금 어떤 작업을 하시려고 지금 고양이를?
아, 지금요. 지금 얘들이 지금 눈이 지금 모래가 두부 모래다 보니까 이제 먼지가 많이 날려서 이제 눈에 이제 가끔 그 눈곱 있게 인공 눈물로 이제 지금 좀 이렇게 닦아주는 눈에 먼지 같은 게 이제 가셔나게 나가겠죠.
그래야 이제 눈에 눈병이 없는 고양이가 된다.
예, 예, 예.
행사장에 갔다고 나서 제가 느낀 게, 와, 얘는 우리나라 애견 인구가 정말 정말 많다는 걸 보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네. 코로나 이전에는 이것보다 더 크게 했어요, 행사를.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주춤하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더 본격적으로 이제 더 큰 행사장이 많이 이제 할 것 같습니다, 이제 행사가.
그 강아지 자랑하러 이렇게 나오신 게 다 보이는데도 다 고양이를 바라보는 게 저는 너무 좀 재밌게 느껴졌었어요.
그렇죠. 고양이가 컨트롤이 안 되니까 그런 거죠.
예.
이제 강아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이 되는데 고양이만큼 이제 컨트롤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어릴 때서부터 이제 조기 교육이 필요한 거죠. 사람도 조기 교육이 중요하듯이 고양이도 조기 교육을 하면은 충분히 말 잘 듣는 고양이가 될 수 있다. 가장 지금도 예를 들면은 시간을 많이 보낸다. 그 다음에 집안보다도 밖에를 같이 다닌다.
이제 길거리든 이런 카페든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게끔 꼬마 고양이들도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그것을 알게 된다. 여기 오면은 이제 이렇게 같이 앉아 있고 얘기 나누고 뭘 마시고 그런 걸 이제 습관적으로 이 친구들도 알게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임집사 안녕.